와.
금요일날, 그럼 금요일날? 나 왜냐면
안녕하세요. 요.
맛있겠다.
우와.
이건
오. 만두전골. 김치가 찐인 것 같아. 그치? 근데 <laughs> 난도질을 하시는 것 같은데. 막걸리를 따라야지, 막걸리를. 아, 맛있겠다. 야, 너는 한 입으로 잘라줘? 아니면 이 정도면 됐어?
한 입.
아우, 어우, 시원해. 어우, 시원해. 여기 소고기가 이렇게 들어가고, 소고기. 난 이거 고사리인 줄 알았어, 사진으로 봤을 때.
소고기였어.
어, 소고기였네. 이렇게. 맛있겠다. 너무 맛있겠다. 너무 맛있겠다. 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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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챈. 챈.
또 소리 안 우러났을 때.
아. 살짝 육개장 같은 그런 느낌이다, 그치?
근데 또 파랑은 익으면 또 익긴 하거든.
아, 그래?
하나 있어, 맨투맨. 근데 잘 익진 않아.
아, 여기 당면도 하나 있으면 좋겠다.
나는 약간 쨍한 색깔이 안 좋아. 빨간색?
우리 대화 뭔데, 지금? <laughs> 아니, 지금 우리 대화 지금 잘 흘러가는 거 맞지? <laughs> 내가 너는 색깔을 말해주면서도 당면, 베트남 고추, 너는 근데 빨간색.
찍어 먹어야지 맛있는 건가? 그냥 먹어도 맛있을 것 같은데.
자, 만두가 이만해요. 아, 이거
만두를 갈라줘.
이렇게. 우와.
그럼 일곱 개 그냥 이거.
나 어차피 이걸 찍어 먹는다고? 찍어 먹는 소스를 간장을 줬는데 안 찍어 먹어도 될 것 같은데? 그래? 더 맛있다기보다는 이 소스 맛있다기보다는 간이.
맛있다. 아, 근데 진짜
야,
타이 고추.
잊어. 왜? 삐.
달라졌나 봐. 이게 밝아졌어.
그래. 나 지금 나한테 선샤인.
짠.
네.
뭐라고?
머리가 더 아파서 좀 더 먹어야 돼.
머리가 아파서 술을 더 먹어야 되겠다는 사람은 또.
원샷 때려.
오. 만두 전골을 또 따로 먹으러 오기 쉽지 않은데. 만두 전골집이 딱 있네.
이 막걸리가
아유.
나는 버섯 좋아해. 진짜 안에 크다. 난 입술은 두꺼운데 안에가 안 커.
아, 그리고,
내가 나 얼마나 힘들었는지 알아? 방송에서 농수산물.
네.
그럼 진공 포장하자.
근데 만두 전골 나는 안 먹어가지고 처음 먹어봐.
나 사랑해. 일요일 날은 어찌 일요일에도 강남에서 잤지? 내가 오늘 네일 아트 하는데 이러고 있죠. 응. 겨울에는 여름에.
랜디스.
편집해봐.
알았어.
비실이.
알았어, 알았어.
아, 나 뭐 안 했나 했더니 마스카라 안 했네, 오늘. 너무 귀찮아. 내가 한 13년을 어떻게 속눈썹
아우.
없어져, 이게 지금.
살짝 아쉽쿵.
아, 애기들 보고 싶다.
갑자기? 너 왜 태국 갔다 와서 술 더 약해진 거야, 뭐야?
캠을 좀 달아봐.
응?
캠.
지금 엄청 잘했을걸?
너무 궁금하잖아, 뭐 하고 있었지? 그런 것만 확인돼도 약간 편할 것 같은데, 인생. 귀엽잖아.
근데 목소리가 들어가는 거 쓰면 안 돼.
안 들어가는 거 쓰면 되지. 아니, 근데 뭐 하는 게, 하는 거지, 뭐. 시도.
까유.
응.
나 막걸리 그때 뭐지? 혼자 칼국수 집에서 칼국수 먹을 때 막걸리 두 병인가 세 병 먹었나?
응.
혼자 잘 먹었네, 생각해보니까.
나는 막걸리 둘이서 9병까지 먹어봤어.
하나랑 나랑 둘이서 15병.
아, 질린다, 진짜.
생선 조림이랑 생선이랑 먹어도 맛있다. 근데 깔치 조림 먹었어, 깔치 조림. 아, 육개장 같네. 맛있네. 그치, 육개장 같지. 짠할까? 음. 밥을 여기 말고 싶은데 말아도 될까?
말아.
이렇게.
나 근데 조금 더 자극적인 거 먹고 싶어. 더 매운 거.
엽떡?
떡볶이? 마라탕?
마라탕? 괜찮다.
잘했어, 잘했어. 하우츠, 하우츠.
아, 막걸리 배부르다고?
딱 옮기면서 주종 바꿔야 돼. 이렇게 말아봤습니다.
10시에 자면 될 것 같아. 하나부터 열까지 다 널 위한 소리. 하던 소리 그만하자. 아, 나 오늘 아까 하나씩.
아.